안녕하세요. 예, 참나무입니다. 푸른 나무를 이용해 주신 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8월이 시작됐는데요. 건강을 유지해 주시고 또 우리 푸른 나무를 또 채널을 이용해 주셔서 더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식 바로 패션 후르츠 과일 백형과 과일입니다. 문을 한번 열어볼텐데 저와 함께 출발하십시오. 첫 번째, 피로회복입니다. 패션 후르츠에는 높은 함량의 비타민C가 석류의 5배 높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잘 알듯이 비타민C는 피로회복제의 으뜸이죠. 이는 우리의 몸에 피로를 유발시키는 젖산 분비를 억제시켜 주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비타민C와 이외에도 다양하게 함유된 각종 미네랄 성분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또한 피로회복에도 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배변 활동입니다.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패션 후르츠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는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시켜 장의 전체적인 건강을 높여주고 변비가 있는 사람에게 도움이 됩니다. 또한 다양한 영양 성분이 우리 몸에 항상작용을 도와 장내 위에 독소를 배출시키는데 도움을 됩니다. 세 번째, 피부 미용입니다. 나이아산 성분과 카로틴 성분이 들어 있어 주름을 개선시켜주고 노화 예방 및 피부 미용에 효과적입니다. 이는 탄력이 있고 맑은 피부를 유지시켜주는데요. 기미, 주근깨 등 물론 주름에 팽창하게 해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패션 후르츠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우리 몸에 나쁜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젊음을 유지시키게 하여 해외에서는 일명 여신의 과일이라고 별명을 붙일 만큼 유명합니다. 네 번째, 산모 건강입니다. 엽산이 다양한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는 여성에게 대표적인 좋은 과일로 알려진 석류보다 그 양이 무려 15배 이상 높습니다. 엽산이 결핍되며 태아의 성장과 좋지 않는 영향을 주며 면역력에 또 영향을 주는데요. 이 과일의 면역력을 강화시 지켜주어 산모의 여러가지 질병에 노출 위험을 줄여줍니다.
다섯 번째, 심혈관 예방입니다. 칼륨이 다양한 함유되어 있는 패션후르츠 심혈관 질환이 도움이 됩니다. 칼륨은 세포의 삼투압을 조절하는 작용을 하여 혈압이 올라가는 것이 방지시켜주고 몸에 좋지 않는 강한 나트륨을 배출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혈관을 높여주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동맥경화나 심근경색, 고혈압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5가지 설명을 했습니다. 백황과 효과, 또 과일에 대해서 설명했는데요. 또 서기 2100년 전에도 백황과 과일을 먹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이스라엘이나 또 로마에 가면은 백황과 과일을 먹어볼 수가 있는데요. 또 여러분도 또 이 과일이 얼마나 신비스러운지 한번 인터넷에서 구매하셔서 또 한번 먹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5가지 설명을 잘 유념하셔서 더 건강을 유지하시고 오늘 또 찾아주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